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, 어, <laughs> 오랜만에 어, 골반 다쳤어요, 저. 음, 그런데, 어, 제가 이 라인 인형을 샀고, 이제 리바이브 피닉스로 살건데 어 이제 이거 이, 이 이름은 모르겠지만 잘 모르겠네요 이 라이언 인형도 있고 어네 근데 사람들이 아무도 안왔네요 <laughs> 망했다 오늘 쉴 시간 연습 끌게요 오늘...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서 뭐